일영 씨.
네.
집차 연구소, 집차 연구소만 알던 제가 꼭 봐야 할 영화가 생겼어요.
뭔데요?
야, 뭔데? 영화표 좀 줘봐.
아유, 아직 영화 이름도 얘기 안 했어요.
은숙 씨, 저희도 영화표 좀 달라고 할까요?
좋죠. 근데 언제 개봉해요?
믿고 보는 배우들의 신선도 100% 케미스트리를 선보일 영화.
달짝지근해가 바로바로 오늘 개봉했습니다.
올여름 여러분께 유쾌한 웃음을 선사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극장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덥고 나른해진 요즘 시원해진 극장에서 달짝지근해진 저의 유쾌해진 영화 한 편 어때요? 일영 씨!
역시 유해진, 이번 여름도 시원하게 웃겨준다.
착한 김밥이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김밥 천국.
귀여워요.
올여름 가장 신선하고 유쾌한 흥행 히든카드. 달짝지근해 7510 8월 15일 극장 대개봉.